브레이크 동작을 1, 놀자, 4, 5, 1. 누구나! 반갑습니다. 누구나 탭댄스입니다. 자, 오늘은 Shim Sham 두 번째 full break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full break는요, Shim Sham의 총 4개의 구성 중에 3번의 브레이크로 사용되는 동작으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따로 한번 배워볼까요? 우선 이 Shim Sham이라는 안무 자체가 1 카운트에 시작하는 게 아니라 못 갖춘 마디로 8 카운트에 시작한다는 점. 그래서 이 full break도 8 카운트에 미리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간단한 리듬의 동작인데요. 처음 배우실 때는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리듬이 스윙 리듬과 스트레이트 리듬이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한번 배워볼까요? 우선 오른발로 8 카운트에 맞춰서 스탬프 동작을 정면에 디뎌주세요. 그리고 왼발로 터치, 스텝. 여기까지가 스트레이트 리듬인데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5, 6, 7, 8, 1, 2. 아주 정직한 박자로 8, 1, 2에 하나씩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5, 6, 7, 8, 1, 2. 어렵지 않죠? 지금이 문제예요. 자, 지금부터는 옛날에 친구 집에 놀러 갈 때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two step을 뛰었던 기억 나시나요? 한번 살려볼까요? 영희야 놀자. 지금 이 스텝 요거를 갖다가 뒤에 붙이시면 되는데요. 보통 우리 친구 집 앞으로 가지만 이제 뒤로 갈 거예요. 얘들아! <laughs> 네, 이럴 때가 있었네요. 예전엔 담장이 높았는데 요런 느낌 아셨죠? 아, 이거 누구? 나. 자, 그러면 한번 앞에 동작과 함께 연결해 보겠습니다. Stamp, 터치, 스텝. 이 스텝을 디딘 이 발로 왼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hop step, hop step 이렇게 두 번 뛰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Stamp, 터치, 스텝. 왼발에 hop step, hop step, hop step, hop step, hop step, hop step. 이런 느낌으로 두 번만 달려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처음부터 반복해 볼까요? 하나, 둘, 셋. 터치, 스텝, hop step, hop step. 자, 동작이 완성되었다면 이제는 다리를 벌려서 스텝 모으면서 뒤꿈치끼리 틱 소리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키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해볼까요? 1, 2, 3, 4, 5, 6, 7. 7 카운트에 마무리가 되는 동작입니다. 누구? 나. 지금 배우신 이 브레이크 동작은 앞에 배우셨던 Shim Sham 동작과 연결해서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연결해 볼까요? 혹시나 Shim Sham 동작을 모르신다. 자, 여기를 검색하시면 지난주에 알려드렸죠? 이걸 보고 넘어오세요. 누구? 나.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1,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깔끔하죠? <laughs> 좋습니다. 물론 이 full break 동작도 시간과 역사를 지나면서 수많은 패턴으로 많이 variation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drawback을 넣기도 하고요. 힐을 넣기도 하고요. 오리지널 버전은 여러분이 취향껏 골라 드세요. 누구? 나. 잠깐! 발이 완성됐다면 저희는 항상 상체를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드리는 상체 동작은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먼저 stamp 동작에 X자로 손을 모으시고요. 터치 동작에 45도로 손을 열어주세요. 시원하겠죠? 다음은 왼발을 딛고 점프할 때는 앞뒤로 손을 스윙 스윙, 그리고 다리를 벌릴 때 손을 같이 벌리고 박수와 함께 뒤꿈치를 붙여보세요. 가끔씩 이제 tap shoes의 구조에 따라 뒤꿈치 소리가 안 날 때도 있어요. 여러분이 또 밸런스를 못 잡게 되면 소리가 놓치니까 얘로 커버해 주시면 됩니다. 야매예요. <laughs> 이런 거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쿵, 터치, 스텝, hop, step, hop, step. 어때요? 깔끔하게 소리가 완성되죠? 지금까지 Shim Sham의 첫 번째 파트였고요. 이제 남은 세 파트 다음 주에 기대하세요.
I don't like it.